제 남편은 은퇴 후 점점 심해지는 두통에 시달렸어요. 하루 이틀 아픈 게 아니라 한 달의 절반 이상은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고 빛이나 소음에도 예민해지는 증상이 반복됐죠. 남편은
공기 안 좋은 도시에서 오래 살아서 그래. 그냥 쉬면 나아질 거야.
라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. 제가 병원 진료를 권해도 남편은
남자가 이까짓 걸로 병원을 왜 가? 진통제 먹으면 좀 나아지잖아. 내 몸은 내가 제일 잘 알아.
라며 병원에 가는 걸 완강히 거부했어요. 지속되는 두통의 원인도 도시의 미세먼지나 공기 오염 탓으로만 돌렸습니다. 결국 남편은 도시 생활이 건강에 더 해롭다고 판단하고 나는 자연인이다. 방송을 보며 자연에서 살면 두통이 나아질 거라 믿고 산속으로 들어가 지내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엔 맑은 공기와 한적한 환경에 만족했지만 곧 생각지도 못한 큰 사건이 찾아오게 되는데요. 과연 남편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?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산길을 걷다가 발을 헛디뎌 크게 넘어지면서 팔이 부러졌어요. 급히 산 아래 병원으로 내려가 치료를 받게 됐죠. 응급실에서 팔 치료를 받으면서 남편이
두통이 너무 심합니다.
며 의료진에게 말했습니다. 의사는 단순한 팔 부상 외에도 두통 증상이 심하다는 점에 주목했고 신경외과 협진을 요청했습니다. 신경외과 전문의가 남편의 상태를 살펴보더니 혹시 모르니 뇌 엠알아이를 찍어보자고 권유했습니다. 검사 결과 남편의 두통은 단순한 편두통이 아니라 교모세포종이라는 뇌종양 때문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그동안 남편이 겪었던 두통은 바로 이 뇌종양의 전조 증상이었던 거죠. 산속에서 자연치유만 믿고 지내다가 병을 키우고 치료 시기를 놓칠 뻔했던 셈입니다. 정말 운이 좋게도 수술이 잘 끝났고 치료도 순조롭게 진행됐어요. 남편은 큰 고비를 넘기고 나서야
이제 아프면 절대 참지 않고 바로 병원에 갈 거예요.
라며 예전처럼 고집을 부리지 않게 됐습니다. 지금은 건강을 더 소중하게 여기고 작은 증상도 그냥 넘기지 않고 바로 진료를 받으러 가는 남편을 보며 저도 한시름 놓았답니다.
다음 썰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